네, 한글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한 달에 한 번 ETF 시장의 동향을 점검하는 어, 시간입니다. 오늘도 글로벌X의 한동훈 이사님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가 원래 한 달에 한 번 뵙는데 이번에 지금 두 달 만에 뵙게 됐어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또 오랜 출장을 다녀오셨는데 그 사이에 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해진 테마가 있습니다.
네네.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죠. 사실 이 AI 테마가 이렇게까지 뜨거울 줄은 몰랐는데 저희가 사실 지난 이월에 이 연초에 이 AI 테마를 가지고 한번 ETF 특집을 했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만약에 이 한 이사님과의 영상을 보고 그때 그 ETF 종목들을 좀 매수를 하신 분들은 좀 상당한 재미를 보셨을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이 시점에 다시 한번 저희가 요 AI 테마를 마련한 거는 여전히 에이아이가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이고 또 앞으로 지금 더 갈지 혹은 AI 테마가 다른 섹터로 불이 붙을지 이런 부분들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최근 AI 이 투자와 관련해 가지고 ETF 시장에서 좀 점검해 볼 만한 내용들 좀 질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을 먼저 드릴게요. 일단 AI 붐 뭐 정말 정말 뜨겁습니다. 이 연초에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AI 관련 ETF, 로보틱스 포함해서 많이 다뤘었는데요. 어, 그 이후에 저희가 소개했던 이티에프들 자금의 유입이 어느 정도였고 좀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티에프 닷컴에 따르면은 현재 분류상으로 이제 로보틱스랑 에이아이로 분류된 미국에 상장된 그 이티에프가 한 총 한 열여섯 개 정도 됩니다. 규모가 한 육 점 이 billion이니까 한 십 조 조금 덜 되는 거죠. 구 조 정도 되는 그런 수준이겠죠. 그런데 이 구 조인데 연초 이후 유입세가 원 billion입니다. 일 조가 넘었으니까 이 규모가 뭐 거의 어마어마하게 늘었죠. 한 십 퍼센트 이상 ETF 자체가 늘었던 상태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그 규모가 큰 이티에프가 이제 보츠라는 이제 글로벌 X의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X의 이제 로봇, 그 Robotics and Artificial Intelligence 해서 이 보츠라는 이티에프가 올해 한 사천억, 오천억 이 정도가 자금이 들어왔고요.
아.
그래서 그렇게, 어, 들어왔는데 각 이티에프별로는 성과가 좀 갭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연초 이후로 보츠가 한 삼십칠 퍼센트로 가장 우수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 이외에 나머지들을 보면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의 성과를 기록하고 있으니까 뭐 스파이가 지금 연초 이후로 한 십 퍼센트 후반대 나-, 뭐 나오고 큐큐큐가 이제 한 삼십 퍼센트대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시장보다는 조금 더 높은 성과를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제시해주는 ticker들 중에서도 말씀해주신 대로 보츠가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요. 이 다른 ETF 종목들하고 비교해서도 좀 특별히 좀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왔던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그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테마 이티에프를 다룰 때 이게 방법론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뭐냐면은 테마 ETF 같은 경우도 이제 종목들을 구성을 할 때 시가총액 순서로 하느냐 아니면은 동일 비중으로 하느냐, 이 두 개의 차이가 꼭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서 보면은 성과들이 조금 괜찮은 것들은 이제 시가총액 방식이고요.
음.
조금 로보라든지 이런 이티에프는 이제 상당히 큰 이티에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성과가 한 이십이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좀 안 좋죠. 그 이유가 각 종목에 대해서 한번 n분의 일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까 동일 비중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이제 엔비디아가 확 치고 올라가는데 지금 보츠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의 비중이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막 십이 퍼센트 이렇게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로보 같은 경우는 그 비중 자체가 뭐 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마디로 어 좀 덜 올랐죠.
음.
그러면 이제 과연 어떤 것들이 좋으냐라고 봤을 때 이거는 어 저희 생각으로는 테마 같은 경우는 마켓 캡이 조금은 더 맞지 않겠냐라는 생각입니다. 왜냐면은 이 테마라는 특성상 한마디로 위너가 승자가 독식하는 시대거든요.
네.
승자가 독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테마에서 한마디로 이제 잘 나가는 놈이 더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걔들이 더 시총이 커져야 된다라는 생각이거든요.
네.
반면에 이제 그 반대에 이제 동일 비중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누가 일 등이 될지 모르니까 그냥 동일 비중으로 다 투자를 해보자, 약간 요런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 make sense예요. 둘 다 이제 다 이제 논리적인데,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승자가 엔비디아가 나오면 나올수록 rebalancing을 하면서 걔를 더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걔를 쳐내고 한마디로 이제 안 좋은 놈을 계속 사는 그런 꼴이 되는 거죠.
음.
어, 동일 비중 같은 경우가 조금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안 좋고, 반대로 또 반대는 있겠죠. 반대로 시장이 빠질 때 엔비디아 같이 현재 지금 너무 핫하지만 빠질 때는 동일 비중이 좀 덜 빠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가 테마 이티에프를 했을 때 올라갈 때 투자를 하지 솔직히 빠질 때 덜 빠진다고 좋아하는 건 아니겠죠.
음. 그쵸.
한마디로 예, 올라갈, 올라갈 때 결국은 더 성장성을 보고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어, 이런 차이가 분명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저희가 소개해드린 뒤로 몇 달이 지났는데 그 사이에 또 AI 테마 관련해서 새롭게 상장을 했거나 혹은 또 주목해볼 만한 이티에프도 새로 나왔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오월 달에 이제 라운드 힐이라고 하는 ETF 상장 회사에서 그 이름도 정말 딱 그냥 Generative AI ETF, ticker도 chat, chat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아. 아, 챗지피티를 비롯한 이런 그 생성형 에이아이에 주로 투자하는 그런 느낌이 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이제 ticker명도 CHAT 딱 해서 정말 timely하게 잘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ticker 잘 짓더라고요, 되게.
네.
그래갖고 얘들이 그 뭐가 있었냐면요.
음.
저희 메타라고 되게 유명한 ticker 있죠.
네, 그쵸.
이 메타라고 지금은 이제 페이스북의 새로운 ticker인데 이 메타라는 ticker를 처음에 갖고 있었던 회사가 라운드힐입니다.
음. 아.
그래서 라운드힐의 메타버스 이티에프가 있었는데 얘 ticker가 메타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페이스북에, 페이스북한테 팔았어요.
음.
팔았는데 이게 이제 금액이 공개는 안 됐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뭐 수억 불 이상은 갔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아. 어, 그러니까 뭐 우리로 치면 저작권 같은 거 상표 등록을 미리 해놓고 또 수익을 번 사례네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라운드 같은 경우가 뭐 이제 마켓 비중으로 이제 시총 비중으로 쭉 투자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채트라는, 챗이라는 이티에프가 가장 최근에 나왔던 이티에프입니다.
아, 챗도 최근에 그럼 좀 재미를 봤겠네요.
네, 네, 성과가 괜찮고요.
네.
어, 여기 같은 경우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이제 뭐 그 같은 데이터에는 많이 나와 있지 않은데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마켓 쉐어 비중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비중이 꽤 높습니다.
아, 네. 어, 네. 챗, 요 이티에프도 한번 주목해 보실 만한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저도 이 주제를 선정을 하면서 이번 달에도, 어, 또 이사님하고 고민을 했던 것은 에이아이가 지금 또 핫해도 너무 핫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투자자들이 고민하시는 게 있죠. 지금 들어갔다가, 어, 이 너무 또 과열됐을 때 들어가서 이 별로 수익은 못 보고 오히려 이 또 시체말로 좀 물린다고 하죠. 뭐 그런 걱정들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AI ETF 그 현 시점에서 투자하는 건 좀 어떤지 일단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일단은 그 미국에서는 최근에 자금은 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재밌는 건 이제 레버리지랑 인버스 쪽도 한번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 뭐 제일 유명한 그 반도체 이티에프도 있죠.
네.
뭐 에스오엑스엘, 에스오엑스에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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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쏙슬이라고도 하죠. 쏙슬, 속슬. 네.
이 이티에프를 보면은 어, 사월, 오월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레버리지가 상당히 이제 계속해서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음.
그리고 근데 이제 그 이후부터는 이제 많이 올랐다 싶으니까 인버스로 갈아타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아, 저도 좀 뼈아픈 추억이 있네요.
<laughs> 근데 지금은 갈팡질팡해요.
네.
방향성이 없는 상태입니다.
아.
근데 제가 이 인공지능 테마를 그래도 꽤 좀, 좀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물론 이제 과열이 돼 있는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만, 저희가 보통 이제 새로운 테마가 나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인공지능이 뭐 새로운 테마 나와서 확 떴다가 실제로는 이제 이게 기대감으로 확 떴다가 확 깔아앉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이제 이 기대감 때문에 확 챗지피티 때문에 확 떴다가 이것이 실제로 엔비디아 실적으로 나와버리니까 눈으로 보이는 실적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놀란 거예요.
네. 음. 맞아요. 아, 이게 허상이 아니다.
놀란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정말 그냥 가상이 아니라 먼 미래에 뭐, 뭐 몇 년 뒤를 얘기한 게 아니라 지금 바로 분기 실적으로 나오니까 시장을 뛰어넘는 거죠.
그쵸. 거기다 또 가이던스도 상당히 잘 제시하면서 이게 뭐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라 금방금방 수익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들을 투자자분들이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어마어마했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실제로 허상이 아니라 실제로 눈에 보이다 보니까 아, 이게 지금 실제로 좀 탄력을 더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거기다가 약간 이제 매크로 분위기도 뭐, 어, 물론 어제 Fed 뭐 파월이 애매모호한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쨌든 금리가 한번 멈췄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반도체에 대한 그 이슈가 한마디로 분기 실적까지 이어진다면은 또 갈 수 있지 않겠느냐.
네.
다만 이제 그 이미 이제 엔비디아가 guidance를 너무 또 높게 내놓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어, 결국은 이제 조금 그런 어닝 실적에 따라서 조금 갈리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음. 음, 네. 아무튼 뭐 다음 분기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그러면은 조금 전에 이 레버리지와 숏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레버리지는 아시다시피 뭐 두 배, 세 배 이렇게 조금 더 높게 수익을 내고 또 손실도 그만큼 커질 수 있는 상품이고, 숏은 이 반대로 떨어질 거에 베팅하는 상품입니다. 그 AI 이티에프를 지금 만약에 레버리지나 이 숏 이티에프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혹시 AI 쪽에서는 어떤 상품들을 조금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숏 상품이나 어, 레버리지 상품은 그 에이아이로 돼 있는 테마로 돼 있는 이티에프는 막 그렇게 있지, 많이 있지 않습니다.
음.
근데 이제 어, 여기 보면은 이제 레버리지가 있어요. 유봇이라고 해서 디렉시온이라고 하는 이제 레버리지 인버스 전문 회사가 있거든요. 거기서 하는 이제 유봇이라는 이티에프가 있긴 한데 숏 같은 경우나 이제 이런 것들이 그 과거에 저희 그냥 얘기하다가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그 싱글 스톡으로 하는 개별 종목 이티에프가 요즘에 나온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렸죠.
아.
그래서 거기서 엔비디아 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 레버리지 인버스가 있습니다.
네. 네, 엠비디에스죠.
네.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네, 이, 요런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한마디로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숏을 할 때 그 한마디로 엔비디아를 그냥 줄기차게 치는 거죠.
음.
<laughs> 그래서 요런 싱글 이티에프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저도 아, 이게 과연 괜찮나 싶었는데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저도 보니까 이걸, 이걸 숏치고 싶은데 이게 힘든 거죠.
네. 음.
근데 이게 이티에프가 나오니까 되겠더라고요.
아, 그쵸.
<laughs> 참 잘, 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특히 또 이 시장에서 엔비디아라는 종목이 AI 쪽에서도 가장 핫하다 보니까 또 이 레버리지, 이 숏 상품 이런 것도 나오네요.
네.
그래서 ticker를 정리를 해주셨는데 이 지금 이 레버리지 일 점 오 배짜리죠.
네.
이 엔비디엘, 그 엔비디아의 레버리지, 엠비디에스, 숏 상품 요렇게 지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근데 이 수익률을 보면은 확실히 지금 확연하게 갈리네요.
어마어마하죠.
엔비디엘을 레버리지로 들어가셨으면은 이 세 배 정도를 버셨고, 숏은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아이고야. 네.
그리고 이제 개별 종목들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요거는 이제 각 이 뭐 테슬라라든가 애플, 이 구글 요런 종목들을 또 다양하게 레버리지 또는 또 반대로 인버스로 베팅하실 수 있는 상품들을 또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올해는 확실히 근데 이런 에이아이와 관련된 기술주들은 이 레버리지 투자를 하신 분들이 훨씬 더 수익이 좋았고, 또 반대로 베팅하신 분들은 좀 손실이 컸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또 이런 수익률들이 보여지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레버리지가 어, 저희가 솔직히 지금까지는 이제 시장에 대한 레버리지만 했었는데 이게 이제 개별 종목 단위로 나오는 레버리지 인버스가 나오다 보니까 저는 이제 더욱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섹터까지는 알겠어요. 섹터까지는 이제 이게 그냥 코스피 이백 레버리지였는데 이게 나와서 섹터 레버리지가 돼버렸고 이것이 이제는 개별 종목 단위로 갔기 때문에 아, 이제는 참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진짜로. <laughs> 네네.
네. 그리고 지난번에도 이 숏이나 레버리지 같은 이런 이티에프들은 또 기간을 너무 길게 안 가져가는 게 좋겠다는 조언도 해주셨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네. 네. 그래서 결국 말씀드렸듯이 매일매일이 성과를 두 배 또는 이제 마이너스 두 배 이렇게 쫓아가는 것이지, 이거를 뭐 일주일 동안 십 퍼센트 올랐다고 얘가 이십 퍼센트 오르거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 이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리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생각했던 것보다 덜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꼭 이제 단기간으로 하시는 것이 좀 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요즘같이 변동성이 큰 장은 더욱 그럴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이 AI 테마 워낙에 뜨거워졌지만은 이 에이아이가 뜨면서 또 같이 주목받는 게 반도체입니다. 어, 결국에 이 에이아이의 이런 어떤, 어, 것들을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또 더 좋은 반도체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또 반도체 시장에 또 새로운 어떤 바람을 일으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어요. 최근 반도체의 ETF 흐름들은 좀 어땠나요?
네, 반도체도 흐름이 너무 좋았죠.
음.
솔직히 이제 뭐 개별 종목에서도 말씀드렸고, 아까 그 싱글 스톡 이걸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반도체 같은 경우가 뭐 쏙, 에스오엑스엘 그리고 이제 쏙쏘, <laughs> 쏙쏘라고 하나요?
네, 쏙슬 쏙스.
쏙셀, 쏙쏘, <laughs> 쏙쏘.
네.
네. 이것들 너무 재밌네요. 이, 이것들이 그 말씀드렸듯이 연초까지는 조금 그 갈팡질팡 하다가 삼월달 지피티 빵 터지고 나서 이제 레버리지로 자금이 확 들어왔습니다.
네.
자금 들어가다가 오월달에 이제 인버스로 갈아탔다가 지금은 갈팡질팡 하는 상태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사이에 이미 그 레버리지는 아까 말씀드린 이삼백 퍼센트 이렇게 떴고요.
네.
그리고 아, 인버스는 마이너스 칠십 몇 프로 이렇게 떴- 떴던 엔비디아만 봤을 때 그런 시장이죠.
네.
그래서 이제, 어, 너도 나도 semiconductor 이티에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이제 그리고 이제 뭐 종류를 보시면은 제가 정리했는데 대략 한 열 개 정도 이상이 돼요. 열 개 정도 이상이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개별 종목 그 이티에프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일단 하실 때 가장 싼 거 하시면 되고, 레버리지랑 인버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비싸요.
음.
보수가 비싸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만큼 기대 수익이 크겠죠.
음. 네.
네, 그거는 참고하시되 일단 semiconductor 같은 경우는 어, 장기적으로 흐름을 봤을 때 그냥 레버리지 인버스 없이 그냥 쭉 포트폴리오 가져가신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반도체 쪽을 봤는데 이 또 혹시 이 많은 열거된 항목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쏙슬 쏙스로 되는 이 레버리지 숏 상품 말고 혹시 또 조금 주목해 볼 만한 뭐 흐름이 있거나 좀 재밌는 상품도 있나요?
음. 네, 일단은 그, 어, 아마 성과적인 측면에 봤을 때는 좀 뜨뜻미지근할 겁니다.
네.
이미 개별 종목 레버리지 인버스를 보셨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희는 기본적으로 봤을 때, 어, 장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이제 뭐 솔직히 연금 계좌 아니면은 뭐 오래 가져가시는 계좌에서는 분명히 이런 쪽을 담아 가셔야 된다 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상장돼 있는 뭐 인공지능, 저도 그 내용을 잘 모릅니다만 인공지능 로보틱스 이티에프가 있으면은 들고 가셔야 돼요, 연금 테마에서는.
아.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건들지 마시고 어쨌든 연금으로 쭉 길게 가져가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그, 그 이외에 이제 뭐 달러로 하시는 외화 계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렇게 하신 것도 좋은데, 저는 꼭 연금 계좌를 많이 사용을 해보시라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미국은 이게 이제 많이 조금 이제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미국은 이제 포오원케이라고 해서 원래는 뮤추얼 펀드로만, 그러니까 펀드로만 많이 하셨다가 이제는 저희도 이제 이티에프로도 구현이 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티에프로 구현을 하게 되면은 분명히 이제 제가 그, 그 사이에 뭐 조정을 할 수도 있고 뭐 샀다 팔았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것들을 이제 연금 계좌를 통해서 하면은 세금도 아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꼭 이티에프를 활용해 보시라.
이 로보틱스가 사실 지금 에이아이라는 테마보다는 지금 덜 수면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이티에프들을 보면은 근데 에이아이랑 로보틱스가 거의 다 묶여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지금 이 로보틱스 산업 쪽은 이 이티에프를 보면은 에이아이가 가서 같이 올라가는 모습이긴 한데 그 실제 지금 내용은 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 로보틱스 쪽도 에이아이만큼 이렇게 확 뭐 뜨는 그런 테마로 갈 건지 뭐 그런 부분들도 조금 궁금해 하거든요.
네. 네. 이게 결국은 그 로보틱스, 그 분류상으로 보면은 robotics and 에이아이로 같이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로보틱스로만 따로 떨어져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도 어, 없어요, 대부분이.
네. 아,
네, 그래갖고 대부분, 왜냐면은 이 로보틱스가 결국은 인공지능이랑 같이 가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 로보틱스 회사가 산업용 로봇만 만든다, 뭐, 뭐 팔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인공지능에 들어가는 센서, 뭐 카메라 이런 것들을 만들기 때문에 인공지능 테마에 여기에 인프라에 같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쵸. 음.
어, 일론 머스크가 재미난 그런 발상을 했죠. 그래갖고 작년에 이제 쇼케이스 했었는데 이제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 옵티머스라는 그런 어, 로봇을 이제 향후 몇 년 사이에 내놓겠다. 그리고 이제 그것도 이제 뭐 삼만 불짜리로 내놓겠다. 이렇게 해서 어, 상당히 이제 어, 기대를 하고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냥 깡통같이 생긴 <laughs> 약간 살짝 좀 허접했죠.
그때 살짝 허접하다는 평가들이 있었죠.
네, 근데 이제 지금 발전되는 인공지능의 상태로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이제 이 로봇이 실제로도 이제 산업용 로봇뿐만 아니라 서비스 봇으로도 상당히 많이 쓰이지 않겠느냐라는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로보틱스가 지금은 이제 에이아이랑 같이 엮여서 가고 있는데, 이 bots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듯이 로보틱스가 조금 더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AI 비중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고요. 근데 이제 robotics and 에이아이로 분류했을 때 가장 인공지능이 많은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로보라든지 뭐 아이로보, 아이알비오 이러한 이티에프들도 이제 어, 로보틱스가 약간 중심인데 이제 인공지능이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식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로보틱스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이 지금 중국이 지금 이제 reopening이 생각보다 조금 더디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우려들이 많죠.
음. 더디죠. 음.
근데 실제로 어, 중국의 산업 생산을 보게 되면은 이제 바닥을 찍고 일월달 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가장 중요한 로봇의 그런 수입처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서, 서, 소비를 많이 하는 그러한 국가인데 어, 지금 산업 생산이 증가한다는 것은 결국은 상, 공장이 일단 돌아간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네.
공장이 돌아가게 되면서 로봇에 대한 수요가 확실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중국에 대한 이제 그 뭐 소비라든지 이런 것은 좀 느리지만 그 산업 생산이 늘면서 그 로봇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이 일단 크고요. 그래서 이제 뭐 말씀드렸듯이 인공지능 때문에 나오는 그런 부품들, 센서, 카메라 여기에 대한 테마 수혜를 일본이 많이 누리고 있습니다.
음.
예, 일본이 많이 누리고 있고요.
네.
장기적인 테마지만 reshoring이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미국으로 이제 중국에나 뭐 다른 나라에 나와 있던 그런 공장들이 미국으로 많이 돌아오면서 네, 결국은 거기에 대한 수요가 어, 인공지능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더 빨라질 거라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분명히 엮여지면서 로보틱스도 저는 인공지능, robotics and 에이아이로 봤을 때 에이아이만 좋은 것이 아니라 로보틱스도 분명히 예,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로보틱스도 이런 뭐 리쇼어링 흐름 이런 것 때문에 미국 업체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면은 결국에 이 비싼 인건비를 로봇으로 대체하려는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 인- reshoring이 좀 멀어 보이지만 저희가 알고 있는 뭐 인프라 법안, 아이알에이, 그 Inflation Reduction Act 이런 것들도 결국은 돌아오라는 뜻이니까.
음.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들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인건비가 너무 비싸니까 결국은 이제 산업 자동화, 인공지능이 얹어져서 그런 것들이 분명히 어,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네. 음. 지금 에이아이는 너무 올라버려서 오히려 이제 로보틱스 관련된 종목 비중이 높으면 그래도 이 수익률이 낮았던 만큼 조금 더 이 상방의 룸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음, 음, 네, 음, 네네네네,
네. 그리고 지금 이 로보틱스 말고 이 에이아이가 뜨면서 같이 주목을 받은 키워드가 이 양자 컴퓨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이 엔비디아 어닝 이후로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나중에 결국에는 이 AI 기술에 이어서 이 양자 컴퓨터 기술로 이 기술의 진화가 일어날 것이고 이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터 간의 어떤 조합 기대를 많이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양자 컴퓨터도 개별 종목이 있습니다만 혹시 이티에프를 통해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가 좀 궁금한데요.
네, 어, 양자 컴퓨터로만 된 테마 이티에프가 이제 큐텀이라는 ticker명 큐텀이라고 하나 있습니다.
음.
이 큐텀이라는 이 이티에프가 있어요. 이 이티에프가 이제 이름하여 정말 양자 컴퓨터 이티에프입니다. 어, Defiance Quantum 이티에프입니다. Defiance Quantum 이티에프라고 해서 양자 ETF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네.
큐텀을 까보지 않습니까?
네.
까, 까보면은 어, quantum ETF 그 컴퓨팅이 많진 않아요.
아.
이것을 이제 그 모닝스타라고 하는 펀드를 분석하는 그런 업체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그 이 테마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 테마의 퓨리티, 테마가 얼마나 어 그 거기에 집중되어 있느냐 이거를 분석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거든요.
음. 네.
거기 보면 큐텀이 보통 적어도 막 오십 점, 육십 점 이상은 나와야 되는데 얘는 이십 점 낙제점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퀀텀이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로는 이것이 퀀텀으로는 너무 이제 등록돼 있는 ETF 종목들이 일단 작고요.
아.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보통 양자 컴퓨터에 뭐 에이아이가 붙여 나옵니다.
네.
어, 대표적인 이제 에이아이의 퀀텀 컴퓨팅에 투자한다는 이티에프들은 제가 좀 정리를 해놨는데 뭐 에이아이큐라는 이티에프도 있고요.
네.
그리고 더블유티에이아이라고는 WisdomTree에 있는 이티에프도 있고 LEARNS 해서 ticker면 알엔, 엘알엔지 해서 있는 것도 있고 ThinkQ, 뭐 큐텀, 챗, 네, 이런 이티에프들이 일단은 양자 컴퓨터에도 투자 대상에 나와 있습니다.
음. 아까 말씀하셨던 챗. 네. 네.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양자 컴퓨터는 이 ETF 쪽에서도 이렇게 메인 테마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마이너하게 들어가 있는 이 이티에프들을 좀 정리를 해봤고요.
맞습니다.
어, 지금 아무튼 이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이 상반기 내내 이어지면서 이 테크주, 반도체 이 선호가 굉장히 커져 있습니다. 시장이 극단적으로 지금 또 롱 포지션으로 많이 바뀌면서 굉장히 대세의 상승장이 됐는데요. 이 시점에 관련해서 이 에이아이나 테크, 반도체 쪽 투자를 한다. 좀 투자자분들이 유의하셔야 된다. 이런 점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좀 어떤 점들을 우리가 좀 알고 투자를 하면 좋을까요?
네, 가장 중요한 점은 이제 그 너무 과다하게 이제 관심을 받고 있다 보니까 어 그리고 개별 종목을 저희가 얘기할 필요는 없었는데 이티에프도 이미 개별 종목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개별 종목의 투자는 정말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레버리지라든지 인버스 같은 경우는 물론 본인들의 선택이시겠습니다만 어, 그 위험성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네. 네.
말씀드렸듯이 이게 두 배라고 기간의 두 배가 아니라 항상 이제 그 복리 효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분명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어, 레버리지나 인버스는 분명히 어, 제 생각에는 로스 컷을 정해놔야 돼요.
아,
예, 그냥 자동으로라도 해놔야지 이게 안 되면은 사람이 욕심이 있어가지고 안 돼요.
그쵸.
그리고 이제 물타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아예 그냥 그 기관 투자들처럼 이십, 삼십 퍼센트 되면은 그냥 잘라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안 되면은 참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레버리지라든지 인버스 같은 경우는 수익률 달성하게 되면은 그때는 뭐 너무나 잘 아신 내용이겠습니다만 이거를 수익 실현 한번 하시고 다시 하시든지 뭐 이런 식으로 분명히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지금 인공지능 테마가 실제로 실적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환호를 하고 있지만 결국은 이게 어, earning surprise, earning guidance에 대한 서프라이즈가 계속될 수는 없겠죠.
네. 네.
엔비디아가 지금 너무 그 지금 earning guidance 좋고 어닝 서프라이즈 좋았었는데 결국은 이제 저희가 이제 언제까지나 계속 좋을 수는 없죠. 결국은 실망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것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어, 조심하셔서 이렇게 보셔야 된다. 그래서 이 분기의 어닝 실적 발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guidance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얼마 전에 에이엠디가 이제 엔비디아를 이제 그 앞서겠다고 해서 반도체가 또 나왔죠. 이렇게.
네.
그래서 네, 신제품 공개했죠.
새 신제품을 공개를 했죠.
이것, 이것들이 결국은 어, 그래서 평가는 약간 엇갈린 것 같아요.
음.
이게, 이게 뭐 좀 더 싼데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엔비디아에 더불어서 에이엠디까지 이렇게 이어진다면은 이게 시장 자체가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더 주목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그래서 결국 이제 이 분기 guidance, 삼 분기 guidance, 이것이 결국 실적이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이 남의 얘기가 아니고 굉장히 이제 또 투자자의 자세로서 겸허한 자세로 이 조언을 또 들었습니다. 사실 지금 에이아이라는 테마가 이 올해 이렇게 뜨거웠던 테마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또 관심들이 많으셔서 저희가 지난 연초에 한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만 그 이후에 또 궁금하실 만한 내용들을 좀 이렇게 모아서 질의응답으로 오늘은 또 구성을 해봤습니다. 오늘 그 한이사님이 얘기해 주신 또 새로운 이 이티에프들도 주목을 해보시고 또 이 마지막에 주의사항까지 참고를 하셔서 이 AI 테마 또 똑똑하게 활용하셔서 돈 많이 버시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고생해주신 한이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